정말로 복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복 많이 받는 비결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복 많이 받는 비결을 하나를 딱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충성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삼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서 이십팔 장 삼십 절. 시, 시, 잠언서 이십팔 장 삼십 절.
없는데.
시작.
없어요.
응?
이십칠 장인가요?
이십칠 장인가 봐요.
이십칠 장도 없어요.
그래? 뭔 소리야? <laughs> 가만 있어봐요.
삼십 절이 없어요.
잠언서 이십팔 장 이십 절이요. 미안해요.
충성.
<laughs> 예. 잠언서 이십팔 장 이십 절, 삼십 절이 아니고. 자, 이십 절. 시작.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충성된 자는 뭐라고요?
복이 많아도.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빨리빨리는 무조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는 굉장히 급해하고 빨리 일어서야 된다고. <laughs> 어, 뭐 하여튼 욕심은 뭐, 뭐 끝도 없는 거죠. 뭐 순식간에 잃어버렸으니까 찾는 것도 순식간에 찾을 줄 알고 그렇게 그냥 덤벙거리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빨리 되려고 하는 그 자체가 도적이라 이 말입니다. 예, 결국은 빨리 되려고 한다면 새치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되려고 한다면 남을 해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나쁜 거죠.
아이, 차례가 와서 된 건데 이, 나는 뭐 특별한가. 그러니까 한 번 여러 번 이, 이, 무너지면 다시 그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십 년씩 걸려요. 예. 근데 그 이십 년이 뭐예요? 일 년 만에, 이 년 만에 해내려고 그러니까 그냥 별짓 다 하는 거죠. 이런 거는 너무 크고, 음, 걷어들이는 건 너무 적으니까 그 성이 찹니다, 그게. 그러니까 빨리 부하려고 하는 거죠. 예, 거의 다 거기서 다 망합니다, 여러분. 예, 차근차근 이렇게 한 푼, 두 푼 이렇게 적은 일에 충성한 자가 큰 일에도 충성하고, 이 적은 일에 불의한 자가 큰 일에도 불의하다는 이 진리를 외면하고 그냥 뭐 일확천금을 노리듯이 그냥 응? 확확 덤벼드는데, 여러분 그 확확 덤벼들다가 그 순식간에 십 년이 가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이 충성에 대해서 꼭 우리 식구들에게 진짜 얘기해야 되겠다. 이, 이런 세계를 우리가 들어가야 되고 또 이런 세계를 넘어가야 되지. 예, 그렇지 않고 이, 이 성격 급하게 또, 어, 빨리빨리 병에 걸려서는 안 되겠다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사실 이, 이 충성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 충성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강오륜에도 보면 우리나라의 그 군의신강, 부의자강, 부의부강, 이게 삼강입니다. 특별히 우리 나라는 임금과 부모와 스승을 하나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임금에게 충성, 부모에게 충성, 스승에게 왜 충성을 해야 되느냐 하면 스승에게 배반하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은혜를 저버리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군사부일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것을 하나로 보는 겁니다. 이 군사부일체를 놓고 우리가 그 사울왕하고 사무엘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예, 그 스승, 영적인 스승이죠. 사무엘이. 그러면서 자기에게 에, 기름 부음을 한, 어떻게 보면 임금이, 임금 위에 있는 제사장이죠. 하나님의 종이죠. 근데 거기에서 이 충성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이 무너지면 안 되겠기에 이것을 세우려고 굉장히 하나님이 몸부림치시면서 이 성경을 우리에게 썼습니다. 써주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 그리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다 지켜 행하라. 이렇게 충성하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하면 뭐라 그러냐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충성하면 예, 평탄하게 된다. 형통하게 된다. 그렇게 하나님이 첫걸음을 뛰는 모세에게 얘기했고, 또 사십 년 후에 바턴을 이어받은 여호수아에게도 또 말씀하시고 세 번이나 하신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어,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어, 근데 이 충성은 이 흔들려서 되는 게 아닙니다. 중심 잡아야 되는 거지. 깨달으면 아멘 하십시다. 이 충성은 이 중심을 잡아서 할 수 있는 것이지, 예, 죄송합니다만은 이 머리 굴려가지고는 이 충성이 안 나옵니다. 머리 굴려가지고 이에 득실 따져가지고 상황 따라 여기 묻고 저기 묻고 이런 얘기를 하면 이거는 충성하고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그렇게 잔머리 굴린다 이 말입니다. 예. 내가 득이 되느냐, 응? 계산해 보니까 감가상각이 나오는데 내, 내가 더 낫냐 자꾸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거 진짜 이거 어림없는 얘기입니다.
어, 이 충성에 대해서 얘기할 것 중에서 하나가 바로 사울 왕과 다윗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근데 문제는 다윗은 끝까지 사울 왕에게 충성을 해요. 참 난 그게 신기한 거예요. 벌써 떠날 수 있고, 벌써 사울을, 응? 목을 벨 수 있고, 벌써 반역할 수 있고, 벌써 힘의 논리에 의해서 다윗이 사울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의 힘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이 다윗은 누구에게 충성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느냐 하면, 첫째는 하나님께 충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게 대표적인 예가 바로 뭐냐면 기름 부은 종에게 손을 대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다윗은 끝까지 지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미련할 정도로 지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남을 거꾸로 뜨리고 내리고 내가 올려가려고 <clears throat> 어, 하면 될 것 같지만 여러분 그게 안 됩니다. 대통령도 남을 끄집어 내리고 내가 올라가면 안 되는 겁니다. 부장도 그렇고 회장도 그렇고 목회자도 그렇고 담임 목사도 그렇고 당회장도 그렇습니다. 남을 끄집어 내리고 내가 그 밟고 올라가려고 하는 거, 그거는 여러분 그거는 자살행위와 똑같습니다. 근데 그게 마치 공공연하게 공공연하게 지금 우리 사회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사울 왕을 죽이, 죽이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보고를 해요. 전과를. 그럴 때 다윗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너가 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에게 너가 왜 손을 댔느냐? 너가 왜 그에게, 응? 그에게 칼을 댔느냐? 그러면서 그 애굽 소년을 죽입니다. 두 병사를 죽여요. 이게 다윗과 사울 왕과의 차이점입니다.
역사 속에서 뭐 시므리나 오므리도 마찬가지고 아몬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이, 이, 임금이 되기 위해서 남을 죽였다. 그리고 자기가 그 임금에 올라갔다. 그게 여러분 왕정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복이 많느냐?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하여튼 우리는 조금이라도 남을 여러분 끌어내리고 내가 밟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곳에 여러분들 호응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여러분 무지한 영혼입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너무 모르는 영혼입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형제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호사밧의 아들이 여호람입니다. 그 여호람이 자기 왕위를 튼튼하게 하기 위하여 자기 동생들을 다 죽입니다. 여러분, 그 말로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하시야가 죽으면서 그 아달랴가 섭정을 해가지고 여러분 음, 자기 아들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 그 왕비가 되는 겁니다. 왕이 되는 겁니다. 그 아달랴의 서슬 시퍼런 위험에 그 숨겨서 키운 아들이 요아스입니다. 근데 그 아달랴가 나중에 어떻게 죽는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처참하게 죽습니다. 그리고 그 아달랴가 심어놓은 것들이 다 진짜 부관참시하는 겁니다. 이런 진리, 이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 따라, 환경 따라, 여건 따라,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 따라, 대세 따라 그렇게 믿으면 예수 믿는다는 게 뭐 얘기할 게 뭐 있습니까? 그 신앙이라고 얘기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세상 잣대와 같은 거지. 기준도 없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거는 여러분 정로가 있는 겁니다. 그 정로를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지 지금 내 편, 네 편을 얘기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공은 여러분 남을 밟고 올라가는 게 성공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윗이 끝까지 사울에게 충성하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 사울이 그렇게 얘기해요. 네가 나보다 낫다 그럽니다. 네가 왕이 될 거라 그럽니다. 너의 나라가 너가 이, 그, 저, 흥망하겠다 그랬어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도 다윗은 끝까지 사울을 위하는 겁니다. 그 사울을 위하는 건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 충성한 겁니다.
아멘.
우리, 우리는 그걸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 내 편 때문에 저 사람이 저러는구나. 그게 아니고 <clears throat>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 그랬구나. 저는 그게 다윗의 위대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내게 그런 일이 있다면 나는 어김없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야겠구나.
아멘.
그게 여러분 우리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음.
<clears throat> 제주도에서 그 정부 사삼 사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제주도에서 있었던 얘기고, <clears throat> 하나는 피난길에서 있었던 얘기입니다. 목회자들이 한 스무 명이 이제 붙들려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총소리가 나는 겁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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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제 그렇게 총소리가 나고 나서 살아남은 남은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은 살아났습니다. 그가 돌아오고 나서 한 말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그 목사님이 총에 맞아 돌아가셨다고. 그리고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일 년이 가고 십 년이 가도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나중에 그분이 얘기한 내용이 이런 겁니다. 이제 빨갱이들이 이 목사님들을 모아놔놓고 이제 예수를 버리면, 예수를 버리고 우리에게로 넘어와 북녘으로 가면 살려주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가 살려주겠다는 말을 듣고 나서 어, 예수를 버린 거예요. 근데 이 딱 한, 이 목사님 한 분이 저는 오늘 죽어도 예수를 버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응? 순교를 각오하고 목사가 되었지 그렇게 변질되지 않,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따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총을 주고 다 쏴서 죽였습니다. 열아홉 명을 죽였어요. 그런데 그 한 명 그 살아난 그 목사님이 돌아와서 그 목사님들이 어떻게 배반하고 죽었다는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끝까지 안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죽을 때 이게 드러난 얘기입니다. 이게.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걸 보는 겁니다. 여러분, 변함없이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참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작은 일에 충성하고 청소하고 교회 돌아보고 변함없이 십일조하고 교회 아끼고, 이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건 여러분 굉장한 충성입니다. 그 피난길에서 <clears throat> 한 목사님이 살았어요. 다른 분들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왜 살았느냐고 물으니까 이제 저 빨갱이들에게 붙들려가지고 너 예수 믿느냐고 묻더래요. 예수 믿는 놈은 죽이고 예수 안 믿는 놈은 살려준다 그러니까 다 예수 안 믿는다 그러더래요. 그래 자기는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 마지막으로 내가 부르는 찬송가 하나 부르고 나 죽겠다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 반장이 그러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내 주를 가까이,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 찬송이 끝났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 알고 보니까 그 찬송을 부르게 하고는 저들이 다 철수를 하고 그 예수를 부인한 사람들은 다 끌고 북녘 땅으로 가버리고 이 사람만 남아가지고 그렇게 남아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런 걸 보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야, 역시 기독교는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구나. 그러나 죽고자 하는 자는 사는구나. 잃고자 하는 자가 얻지, 얻고자 하는 자는 잃는구나 하는 것을 변함없이 가르쳐 주신 충성된 진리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희생하는 것 같고 교회가 쓸쓸하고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여러분 그럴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멀리 서서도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실 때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사람의 마음의 중심 폐부를 하나님이 감찰하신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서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마음이 간사하거나 마음이 변덕이 죽으려면 여러분 충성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또 언제든지 불리하면 손바닥 뒤집고 언제든지 유리하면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내는 사람은 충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충성은 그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데나 누구나 소나 개나 돼지나 다 여러분 충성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주인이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너는 악하고 게으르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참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충성을 지금 보고 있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울에 달아보고 계시는 것 같고 풀무불에 하나님이 연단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여차하면 발 빼야 되겠다. 불리하면 빨리 내가 발 빼야 되겠다. 내가 왜 십자가 져? 얼마든지 그렇게 살 수 있지만 멸시천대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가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여러분, 다윗과의 관계에서 끝까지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 마지막까지 승리했습니다. 선지자들이나 제사장들이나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상황 따라 요압에게 붙고 아비아달에게 붙고 상황 따라 아도니야에게 붙었던 사람들의 말로는 다 비참해졌습니다. <coughs> 역시 두 주인을 섬기는 자에게는 복이 많은 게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 화가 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독 제사장이나 나단 선지자나 갓 선지자 같은 사람은 끝까지 다윗의 하나님, 끝까지 다윗은 또 그 선지자의 하나님을 쫓았습니다. 그러나 반역을 한 요압이나 거기에 동조하고 따랐던 아비아달 같은 제사장이나 그런 무리들은 나중에는 다 버림받았습니다. 저는 이런 모든 잣대를 성경은 우리에게 단 두 자로 써놨습니다. 충성된 자로. 충성은 끝까지 하는 것입니다. 충성은 요동하지 않는 겁니다. 마치 예루살렘 성전에 세워진 기둥처럼 그게 기둥인 것입니다. 기둥은 움직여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요랬다 저랬다 요랬다 저랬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충성을 만들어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버지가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을 찾아서 더 많은 것을 맡기고 싶어 하십니다. 이 축복이 열리는 이 한 해의 끝자락이 되기를 바랍니다.
꼭 충성의 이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아멘.
충성은 한문으로도 봐도 여러분 입구자와 마음의 중심자와 안에다가 못을 박아놓은 것입니다. 거기서도 안 되니까 더 흔들리지 말라고 마음 심자 안속까지 이렇게 못을 하나 더 박아 넣었어요. 그게 충성, 충자인 것입니다. 입을 굳게 잠그고 마음을 굳게 먹고 흔들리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 성령님 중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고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갔던 다윗처럼 하나님만 의지할 때 정말로 다윗은 복이 많은 축복의 역사가 그에게 임하였듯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복이 많은 축복이 꼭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